안녕하십니까. Social Force Model을 활용한 화재 발생 시 대피 시뮬레이션인 Fire Evacuation Simulation 프로젝트를 연구하고 진행해본 GG팀 한종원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뉴스를 통해 크고 작은 화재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22년 화재 현황을 비교한 자료를 보면 전동기 대비 대부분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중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 사망 비율이 21% 증가하여 가장 많이 증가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재, 즉 불로 인하여 직접적인 화상을 입어 사망에 이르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총 77.9%의 사망자가 연기와 유독가스로 인해 사망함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사망자들은 대부분 오른쪽에 보이는 화재 진행 두 번째 단계인 골든타임 내에 탈출하지 못하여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많은 보행자들이 재난 상황 발생 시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 탈출구로 집중되며 군중 충돌이 발생합니다. 왼쪽에 있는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보행자들이 한 곳으로 집중하여 밀도가 높아지게 되면 보행 속도 또한 늦어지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보행 속도가 늦어져 점점 혼란스러운 시간이 늘어나게 되면 사상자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22년 기준 건축 구조물에서 발생한 화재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으며 발화 요인으로는 부주의가 가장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한양대학교 건축관을 사이트로 선정하고 건축관 내의 보행자가 대피를 할 때 사상자를 낼 수 있는 재해로 번질 가능성을 확인해 보려 했습니다. 이러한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 PTV 그룹에서 제작한 Vissim이라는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군중 대피를 위한 시뮬레이션 분석에는 Social Force Model과 Cellular Automata 모델이 많이 사용되지만 일반적으로 CA 모델의 경우 실제 보행 상황에서 나타나는 보행자들 간의 세밀한 물리적 현상을 반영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Social Force Model을 활용했습니다. SF 모델은 왼쪽에 나와 있는 사진과 같이 driving force, repulsive effect, attractive effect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모델의 시간 t에서의 보행자 알파의 행태를 식으로 나타내어 산정해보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공식과 같습니다. 보행자의 특성을 결정한 후 마지막으로 보행자의 동선을 결정하게 되는데 이때 Vissim에서는 OD matrix, 즉 origin destination matrix를 사용하여 이를 결정합니다. 이 행렬은 전체적인 시작 노드와 끝 노드의 관계 행렬을 작성한 후 각 노드 사이의 cost를 작성하여 동선을 분류하고 정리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을 진행할 때 보다 실제와 같은 모델을 제작하기 위하여 관제팀에서 실제로 사용한 건축관 도면 사진을 받은 후 이 사진을 기반으로 캐드에서 도면을 작성하였고 벽체 간, 바닥 간 충돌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도면 최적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최적화된 도면을 Vissim 내의 각 층별로 레벨 layer를 생성하고 벽체의 두께 및 높이를 설정하며 승강기와 계단을 두어 건축관과 거의 유사한 모델을 생성하였습니다. 건축관 내 보행자 수는 총 500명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때 시작 노드는 건축관 각 층에서 보행자들이 출발하게 하였으며 도착 노드는 1층 과학기술관 정문, 후문과 지하 1층 건축관 출구로 선정하였습니다. 자세한 인원 분배는 왼쪽에 위치해 있는 표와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대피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았습니다. 화재 발생이라는 시나리오 특성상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못하여 계단만을 이용해 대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에서 보행자 동선 및 행동을 기록하여 heatmap을 제작한 모습입니다. 파란색 계통은 보행자 방문 시간이 짧은 섹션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빨간색 계통은 그 반대를 의미합니다. 하얀색 부분은 거의 정지해 있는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보행자들이 9층에서 5층으로 이동할 때에는 비상계단을 사용하여 내려오고 5층에서 1층으로 이동할 때에는 각 층에 위치한 오픈형 계단을 사용하여 내려옵니다. 비교적 지하층에서는 보행자 수가 별로 없으며 대피하는 곳의 동선이 짧아 대피가 원활히 이루어지지만 지상층에서는 혼잡스러운 상황이 발생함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 층을 통합하여 확인해보면 각 층을 이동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인 비상계단과 오픈형 계단에 사람들이 밀집되면서 통행이 불가능해지는 수준까지 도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정량적인 데이터로 분석해 보았을 때 오른쪽 표 첫 번째 줄에 위치한 층별 보행자 수의 값과 네 번째 줄에 위치한 밀집도, 다섯 번째 줄에 위치한 보행자가 한 섹션에서 떠나는 시간을 보았을 때 굉장히 많은 보행자가 밀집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두 번째 줄에서 평균 속도를 계산하여 최대치와 비교해 보았을 때와 세 번째 줄에서의 전체적인 delay 시간, 여섯 번째 줄에 위치한 보행자가 멈춘 횟수를 보았을 때 이동이 거의 되지 않는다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선 논문들에서 설명해드렸던 것과 같이 노란 계통의 색상의 섹션에서는 압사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높으며 빨간색, 흰색 섹션에 도달하면 압사사고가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사이트 1층부터 5층까지 위치한 계단의 폭을 두 배로 늘렸습니다. 사이트를 개선하였을 때 중간에 위치한 사진과 같이 보행자들이 머물러 있는 공간이 줄었다는 것을 정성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으며 데이터 상에서도 평균 25.64%의 개선 효과와 최대 53.06%의 개선 효과를 정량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도 적용이 가능하며 설계 단계에서 분석하여 상황 발생 시 생기는 문제점을 미리 확인 후 대처, 개선할 수 있는 기대 효과가 존재합니다. 한계점으로는 정량적으로 세분화된 데이터를 수집하지 못하여 정확한 평가를 내릴 수 없었으며 사이트에 소극적인 변화만 주어 개선 효과가 극명히 나타나지 않았는데 위와 같은 점을 좀 더 보충해 나갈 예정이며 SMV, FDS와 같은 프로그램을 추가적으로 도입하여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 참고 문헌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